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연휴가 끝났습니다. 연휴 동안 여행도 다니시고 개인 시간을 보내시면서 많이 흐트러졌던 마음들을 다시 가다듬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쉬는 날에는 패턴이 좀 많이 깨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다시 마음을 다잡자는 마음으로 내 인생 구하기 게리 비숍의 내용 읽어드릴 건데요. 실패와 후회, 원망, 때로는 절망까지도 직시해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운 부분은 그냥 건너뛰고 곧장 좋은 소식으로 직행하고 싶어 하죠. 나라고 사람들의 비참함을 즐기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나는 비참함도 조금도 없는 변신은 지금까지 보지 못했다. 나는 당신이 더 좋아지길 바란다. 하지만 그러려면 이것을 직시해야 한다. 당신이 당신 인생에 무슨 짓을 해왔는지, 아직도 하고 있는지 두 눈을 뜨고 똑바로 봐야 한다. 목표를 추구하느라 무엇을 희생시켰는지, 인간관계가 어떻게 깨졌는지, 당신의 실패와 후회, 원망, 그리고 때로는 절망까지도 직시해야 한다. 인생은 겨우 한두 시간 사이에 투쟁과 해피엔딩이 모두 일어나는 영화가 아니다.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지루한 부분에서 잠이 들 수도, 유혈이 낭자할 때 눈을 가릴 수도 없다. 조급함은 불가능한 것을 요구한다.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수단도 없이 목표에 도달하고 싶어 한다. 기나긴 여정을 견뎌야 하는 이유는 모든 순간순간이 꼭 필요하기 때문이다. 이 책이라는 여정도 과정의 일부이다. 정말로 당신에게 어떤 것이 당신다운 것인지, 당신의 결론에 발목 잡힌 게 어떤 것인지 반드시 알아내야 한다. 그래야만 살아있다는 것을 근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 먼저 애쓰고 버둥거리기를 그만둬라. 그리고 지금 있는 그곳을 받아들여라. 당장은 여기에 있어라. 지금 이 순간 말이다. 경험점을 극복하려는 시도는 부질없다. 그것은 마치 러닝머신보다 더 빨리 뛰겠다고 하는 것과 같다. 달리기로는 당신의 결론을 벗어날 수 없다. 깊이 생각을 해본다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명상을 한다고 이 거지 같은 상황을 벗어날 수는 없다.
자신의 결론을 극복해보려고 인생의 절반을 쓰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사람들은 결국 같은 자리로 되돌아오고 만다. 그런 깨달음은 종종 30대나 40대 중반쯤에 사람들의 뒤통수를 후려갈긴다. 소위 중년의 위기라는 것이다. 그제야 당신은 발목을 잡혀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평생 앞으로 전진했는데도 제자리라는 것을 깨닫는다. 경험점은 여전히 그대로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리고 의문이 남는다. 이게 끝이야? 이게 전부야? 그렇다. 당신의 경험점에서 그게 끝이다. 그게 전부다. 그럴 때 대부분 사람은 둘 중 하나를 한다. 질식할 것 같지만 조용히 항복하거나 아니면 반항하면서 극적인 인생의 변화를 만들어낸다. 양쪽 다 헛짓거리다. 나이가 든 사람들은 인생이 올라가는 것도 펼쳐지는 것도 아니며 인생을 위축시키는 거침없는 내면의 과정임을 알아야 한다. 젊은 사람이 자기 자신에게 너무 몰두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고 거의 범죄이지만 나이 든 사람에게는 자기 자신에게 진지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의무이자 불가피한 일이다. 지금까지 인생은 살아남고 무언가를 추구하고 또 살아남고 무언가를 추구하는 과정이었다. 잠시 한 발 물러서 봐라. 관찰자가 되어 당신의 삶을 바라봐라. 여기서는 자신에게 솔직해져라. 지금은 당신이 낙천주의나 체념이나 심판을 받아줄 시점이 아니다. 삶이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점검해보라. 어느 한 영역이 아니라 삶 전체를 점검해봐라. 그러려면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것과 당신 자신 사이에 어느 정도 거리를 두어야 할 것이다. 거리가 있어야 한 발 물러나서 스스로 냉정하게 그것을 바라볼 수 있다. 한편으로는 당신과 지금 이 순간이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펼쳐진 당신의 삶이 있다. 보이는가? 당신의 발 사이즈를 두고 인정하니 많이 괴로워하지 않듯이. 변화는 인정에서부터 시작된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대한 인정 말이다. 진정한 인정이란 어떤 것일까? 간단한 연습을 하나 해보자.
지금 바로 인생에서 당신이 거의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사안을 하나 떠올려 보라. 너무나 일상적이고 밋밋해서 그냥 생각의 배경 속으로 파묻혀버리는 그런 것 말이다. 뭐든 좋다. 당신 차의 색상, 당신의 middle name, 머리 위의 전구, 당신의 발 사이즈, 무엇이든 좋다. 생각을 해보더라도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그런 것이면 된다. 그것과 관련해서 당신은 아무런 기쁨도, 좌절도, 슬픔도, 열정도, 그 어떤 감정 상태도 경험하지 않는다. 말 그대로 당신은 그 사안과 관련해서는 경험하는 바가 아무것도 없다. 그 사안들이 어째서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도 줄 수 없는지 아는가? 당신이 그 사안을 진심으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당신에게는 그게 더 나아지거나 좀 다른 모습이거나 어떤 식으로든 바뀌기를 바라는 욕구가 없다. 당신은 그것을 넘어섰거나 극복한 것이 아니다. 당신은 그것을 당신 인생에서 내칠 필요도 없고 그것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기는커녕 거의 생각조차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 사안은 그냥 거기 그대로 있다. 이미 받아들였으므로 건드릴 필요도 없다. 그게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는 이유는 당신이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그 사안은 그 사안이다. 당신 삶의 일부이기는 하지만 당신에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 정서적으로 당신에게 끼치는 영향이 전혀 없다. 인간에게 진정한 받아들임이란 바로 그런 것이다. 비난하지 않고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고 무언가를 있는 그대로 둘 수 있는 상태 말이다. 그게 나에게 아무런 영향력도 줄 수 없는 상태, 좋은 쪽이건 나쁜 쪽이건 영향력이 제로인 상태 말이다. 누구나 그림자를 안고 산다. 당신은 당신 무의식의 어두운 부분들을 무시할 수 없다. 그것들을 억누를 수 없다. 그것들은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을 사라지게 만들거나 어떤 식으로든 바꿔보려고 시도하면 그것들은 종종 더 악화하거나 더 뚜렷해지기도 한다. 그 가려운 부분을 긁으면 긁을수록 오히려 더 심해진다.
당신 마음속의 지하실은 당신의 모든 의구심과 공포가 자라나기에 딱 맞는 곳이다. 때때로 그것들이 필요로 하는 약간의 햇빛을 당신이 그런 식으로 계속 뿌려준다면 말이다. 당신이 그것들을 인정할 때까지 말이다. 그것들이 있는 바로 그 자리, 그 어둠을 말이다. 그것들에 관해 아무 얘기도 아무 행동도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있는 그대로 둬라. 안타깝게도 사람은 전체적으로 보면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혹은 되고 싶은 것만큼 훌륭하지 못하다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 누구나 그림자를 안고 산다. 그 그림자가 개인의 의식적 생활에 구현되는 정도가 적을수록 그림자는 더 검고 더 짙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